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4년 만에 LA 다저스를 월드시리즈 우승으로 이끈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시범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재계약을 맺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저스와 재계약 논의를 눈앞에 둔 로버츠 감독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스앤젤레스 지역을 대표하는 지역지죠. LA 타임즈의 잭 해리스 기자가 오늘 보도한 내용인데요. 다저스는 로버츠 감독에게 어떤 보상을 줄까라는 제목으로 이 오프 시즌 남은 다저스의 과제들을 다시 한번 짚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올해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다저스, 연패라는 목표를 위해서 이번 겨울 블레이크 스넬 선수와 계약을 했고요. 테오스카와 트레이넨과는 재계약, 그리고 이제 에드먼 선수와도 연장 계약을 맺으면서 바쁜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매체는 이제 남은 과제로 사사키 히로키와의 계약, 그리고 불펜 보강, 투수진 부상 관리들을 꼽으면서요. 가장 먼저 이제 로버츠 감독과의 재계약이 시급한 문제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이 로버츠 감독의 현재 남은 계약 기간은 2025 시즌까지입니다. 이미 이 다저스의 단장인 브랜든 곰즈는 지난 11월에 열렸었던 단장 미팅에 참석해서 앞으로도 로버츠가 다저스의 감독으로 남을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밝힌 적이 있었습니다.
로버츠 감독이 2016년 다저스의 지휘봉을 잡아서 91승 71패로 지구 우승을 차지했었습니다. 이때 당시 올해 감독상도 수상을 했는데요. 그 이후로 벌써 올해 9번째 시즌을 마치게 됐습니다. 2021 시즌을 제외하고는 모두 지구 우승을 차지했고요. 2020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면서 두 차례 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업적을 또 이뤄냈어요.
이 로버츠 감독은 통산 851승 507패를 기록하면서 현재 통산 승률이 6할 2푼 7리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1000경기 이상 지휘한 감독 중에서 역대 최고 승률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로버츠 감독 이 부임 초창기에는 이른 투수 교체, 그리고 이제 극단적인 플래툰 기용, 단기전에서 또 임기응변이 떨어진다, 여러 가지 또 비판을 받았었던 거 여러분들께서 또 기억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2020년에 단축 시즌 우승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로버츠 감독은 돌버츠라는 별명을 떨쳐내지 못했고요. 2022년 그리고 2023년 2년 연속으로 정규 시즌 100승을 돌파하고도 디비전 시리즈에서 각각 같은 지구팀인 이 샌디에고 그리고 애리조나를 만나서 떨어지면서 경질 여론이 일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다저스 프런트는 로버츠 감독에게 변함없는 또 신뢰를 보내줬었는데요. 이 로버츠 감독도 이 투수 교체 타이밍이라든지 불펜데이 활용이라든지 인내심, 관리 측면에서 올 시즌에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팬 여러분들 또 다른 이 시각을 받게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결국 로버츠 감독은 올해 월드시리즈 우승으로 이 구단과 팬의 믿음에 이 보답을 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이 경기를 포기한다 싶을 정도로 이 잡아야 할 경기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기를 명확하게 나눠가면서 투수 관리를 했고 이 납득이 가는 기용 그리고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내는 데 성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로버츠 감독이 그동안 뭐 화려한 다저스 선수단의 구성이라든지 뭐 구단의 든든한 지원이라든지 두터운 팬층 여러 가지 최고의 구단에서 감독을 하면은 요 정도 성적은 뭐 거둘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있어 왔습니다만, 최근에 이 올 시즌 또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또 차지를 하면서 로버츠 감독의 지략 그리고 전술까지도 재평가되는 그런 순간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MLB.com 역시도 이 로버츠 감독의 재계약 가능성을 두고 지난 18일 이런 평가를 내린 적이 있었는데요. 물론 로버츠 감독이 뛰어난 로스터를 받은 건 사실이지만 이는 성공의 일부에 불과하다. 그의 진가와 진화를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명확하게 볼 수 있었다. 이 부상자가 속출할 때에도 적절한 결정을 내리고 지휘관으로서 경험과 로스터에 대한 이해가 두드러지는 시즌을 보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다저스가 뭐 올 시즌 앞두고 오타니 선수도 영입하고 뭐 12억 달러를 넘게 쓰고 투자 정말 많이 했지만 로버츠 감독의 관리와 운영이 아니었더라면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가는 길 굉장히 또 험난했을 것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이 로버츠 감독에게는 올 시즌이 운영 측면에서도 정말 큰 전환점이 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이 로버츠 감독의 가장 큰 장점, 이 선수단 관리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로버츠 감독은 개성이 강한 선수들로 가득 찬 이 다저스를 이끌면서 여태까지 큰 잡음 없이 오랜 시간 팀을 이끌었다는 점에서 이 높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다저스에서 로버츠 감독의 영향력은 야구 외적으로도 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LA 타임즈는 로버츠 감독은 매일 두 번씩 언론에 이 모습을 드러내면서 이 다저스라는 조직의 얼굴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팀 자선 행사, 스폰서 및 특별 게스트와의 만남에 정기적으로 참석하는 등 다저스와 지역사회를 연결하는 핵심 통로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처럼 선수단 관리, 뭐 in-game management, 그 밖에 미디어 대응 같은 경우에도 로버츠 감독이 맡고 있는 역할이 정말 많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메이저리그에서 사실 가장 인기 있는 구단이 된 게 다저스 아니겠습니까? 이 다저스의 미디어 대응 정말 어려울 건데 이 역할까지 감독이 책임지고 있다라는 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랬을 때 로버츠 감독의 새 계약은 아마도 크레이그 카운셀이 이 컵스와 맺었었던 5년에 4천만 달러 계약을 넘어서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이 카운셀 감독이 받는 연봉 800만 달러는 감독 역대 최고 대우입니다. 카운셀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난 겨울 밀워키를 떠나서 컵스의 지휘봉을 맡았는데, 물론 카운셀도 지장으로 꼽히긴 했지만 이 팀을 월드시리즈로 한 차례도 이끌지 못했었고요. 올해 감독상을 수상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물론 카운셀 감독 같은 경우에는 연장 계약이 아니라 이제 자유계약 시장, FA 시장에 나와서 계약했다라는 걸 좀 고려하기는 해야 되겠습니다. 밀워키와 컵스 외에도 뭐 클리블랜드, 휴스턴, 메츠 이렇게 카운셀 감독을 원하는 팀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경쟁 끝에 컵스가 엄청난 계약을 안겨줘야만 했었다라는 거 고려해야 되겠지만 이 연장 계약 측면에서는 앞서 보스턴의 알렉스 코라 감독이 3년에 2175만 달러의 계약을 또 받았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로버츠 감독의 경력이라든지 팀 내 영향력 여러 가지를 고려해 봤을 때 다저스는 뭐 계약 규모에서나 연봉 측면에서나 카운셀, 코라 이 두 감독들보다 더 많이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여론들이 좀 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저스의 주전 3루수인 맥스 먼시는 시즌이 끝난 뒤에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앞으로 누구도 다저스의 30번 유니폼을 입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곧 이 로버츠 감독의 영구 결번 가능성에 대해서도 열어놨다고 보면 되겠죠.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페이스라고 한다면 로버츠 감독 영구 결번 넘어서 감독으로 이제 명예전당까지도 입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2000승, 4000경기 출장, 월드시리즈 우승 3회까지 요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 이상을 달성한 감독들은 모두 명예전당에 입성을 했었습니다. 로버츠 감독 현재까지 851승, 그리고 1358경기, 월드시리즈 우승도 두 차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아직 52살이거든요.
네.
나이도 굉장히 젊고 큰 문제가 없다면 앞으로도 다저스의 감독을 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대로 쭉 커리어만 이어갈 수 있다면 명예의 전당 입성도 굉장히 또 유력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뭐 로버츠 감독에 대해서 아직까지 믿지 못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뭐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을 봤을 때 가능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건 또 사실이네요.
네. 그리고 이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겁니다.
그럼요. 맞습니다.
예.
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로버츠 감독 같은 경우에는 부임 당시에 감독직을 놓고 경쟁을 하던 인물이 있었거든요. 바로 이 샌프란시스코의 전 감독이었던 게이브 캐플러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프리드먼 사장은 캐플러를 감독으로 밀었었는데 스탠 커스텐 사장 같은 경우에는 로버츠를 밀었었잖아요. 그러면서 그 결과 로버츠가 다저스의 감독이 됐었는데 이후에 캐플러 감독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이 선수단 관리에 실패해서 경질됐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당시의 선택이 어떻게 보면 다저스의 역사를 바꿔놓았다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사실 그동안 이 국내 팬 여러분들께도 정말 많은 비판을 받았었던 로버츠 감독이 이 실패를 거듭하면서 명장의 반열에 점점점 올라오는 과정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앞으로도 이 로버츠 감독과 다저스의 동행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과연 다저스가 어떤 계약을 로버츠 감독에게 제시하게 될지 이것도 굉장히 또 궁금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여러분들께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야, 로버츠가 무슨 명장이야. 뭐 다저스라는 밥상에 숟가락만 얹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다, 로버츠 진짜 달라졌다, 이제는 명장이라고 불러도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댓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의견 남겨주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 영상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